자, 더불어민주당의 전재수 의원님.
네.
전재수 의원이 생각하시는, 그러니까 문재인 캠프에서 생각하시는 안철수 후보에게 꼭 듣고 싶은 해명은 어떤 겁니까? 어떤 검증입니까?
저는 간단하게 딱 하나만 해볼게요.
예.
딱 하나만.
딱 하나.
이거는, 예, 이거는 아주 간단한 문제거든요. 간단한 문제조차도 지금 해명을 안 하시는데, 우리 안철수 후보께서 이천십사 년도에 따님의 그 고위공직자 재산 등록을 하는데, 거기에 이제 따님 재산 공개 거부를 했어요.
뭡니까? 딸의 재산 공개 거부. 딸이 몇 살입니까?
어, 팔십구, 뭐, 아니, 프라이버시이기 때문에 뭐, 그것까지, 예, 뭐, 이십 대 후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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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 대 후반 정도 되십니다.
팔, 팔, 구 년생 정도 되죠. 나이를 가늠은 해야 되니까. 예, 예.
예. 근데 그 재산 공개 고지 거부를 하시려면 공직자윤리법 시행령, 그 다음에 안전행정부 지침에 따라서 두 가지 조건을 동시에 충족을 해야 됩니다.
예. 어떤 겁니까?
하나는 소득이 있어서 독립생계 유지를 하든지, 어, 하고 있고, 또 하나는 부모와 세대 분리가 돼 있어야 됩니다.
예, 예.
근데, 어, 미국에서, 어, 박사과정 조교로 일을 하면서 일 년에 사천만 원 정도의 수입이 있으니 독립생계를 하고 있기 때문에 고지거부를 했다라고만 해명을 했거든요.
예.
자, 그러면 세대 분리는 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세대 분리는 적어도 해외 유학생의 경우에는 세대 분리가 안 돼, 안 되는 것이 일반적이고, 그러지 않고 세대 분리가 가능한 것은 해외 취업을 하거나 또는 분가를 해가지고 결혼을 했을 경우에 세대 분리가 가능합니다.
예.
세대 분리가 되지 않고서는 재산 공개, 어, 고지 거부를 할 수가 없고요. 그 다음에 이 부분에 대해서 계속 해명을 안 하고 계시는데, 이천십오 년도에 안철수 대표께 후보께서 공직자윤리법 개정안을, 어, 대표 발의를 하시면서 현행 공직자윤리법보다 한 백 배 정도 더 강도가 센 공직자윤리법 개정안을 대표 발의하셨습니다.
예. 안철수 의원이, 예.
그 내용에 보면 지금 현행 직계 존비속에 대해서 어디 회사를 다니고 있으면은 그 회사 입사 연월일, 그 다음에 회사 이름, 그 회사에서 직책, 그리고 받는 연봉, 그리고 그 연봉의 변동 사항에 대해서 공개를 하게끔 돼 있어요.
예. 예. 음흠. 예. 예.
그리고 더 나아가가지고 여기에 의심의 여지가 있으면은 법무부 장관에게 조사를 의뢰할 수 있도록 이렇게 강력한 공직자윤리법을, 어, 대표 발의를 하시면서 하신 말씀이 뭐냐면, 고위공직자는 더 높은 도덕적 잣대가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음흠. 예. 예.
그랬는데 재산공개 고지거부를 할 수 있는 조건, 할 수 있으려면 두 가지 조건을 동시에 충족을 해야 되는데 세대 분리에 대한 해명은 하지 않으세요.
자, 알겠습니다.
이건 간단한 문제거든요.
세대 분리,
주민등록표만 공개를 하시면 해명이 될 문제예요.
주민등록표 공개해서 세대 분리가 됐는지 안 됐는지를 좀 밝혀달라. 자, 국민의당 이용주 의원님 답변 주시죠.
그걸 안 하시고 계세요. 예.
자, 보겠습니다. 예, 세대 분리 여부에 대해서는 지금 제가 처음 들었던 내용이고요. 또 아마도 미국에서 조교를, 자,
아니 아니 제가 어제 기자회견을 했고 엊그제도 문제를 제기를 했는데 처음 들어도 언론에 엄청 보도가
아,
자, 이용주 의원님 말씀할 기회 드리겠습니다.
됐는데
제가 어제 못, 어제 제가 언론을 확인해 보였던 거고요. 자, 독립생계 유지를 하기 위해서 미국에서 조개로 해서 수입을 얻었다는 부분에 대해서는 인정하고 있지 않겠습니까? 미국에서 소득을 얻기 위해서는 그쪽에 주소가 돼 있어야 될 겁니다. 그래서 아마도 주소를 옮겼을 가능성이 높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고 한다면은 세대 분리도 되어 있을 것이다.
해외 유학생의 경우에는 세대 분리가 안 됩니다, 의원님.
뭐 설령, 설령 그 모르겠어요. 세대 분리 여부와 관계없이 국민들의 가장 큰 관심사는
안전행정부의 운영 규정을 보세요.
이용주 의원.
독립생계를 했는지 여부가 그럽니다. 본인의 소득이 있었는지, 어떤 수도,
아닙니다. 두 가지입니다.
자, 잠깐만요.
세대 분리 조건 중에 하나,
어떤 수로,
전재수 의원님, 이용주
조건 중에 하나예요.
자, 어, 자, 국민들이 궁금해하는 거, 국민들이 궁금해하는 건 이거예요.
의원 답변 듣고, 듣고 다 기회 드리겠습니다. 말이 엉켜서요.
딸이 별도의 소득이 있었냐 없었냐, 그 재산을 본인의 소득으로 생성했느냐, 이걸 관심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뿐만 아니라 공공공직자 현행법에 따르면은 직계 존비속에 대해서 독립생계를 하면은 고지거부를 할 수 있게 됐었어요. 뿐만 아니라 이게 최근에 문제된 게 아니라 이천십삼 년도에도 문제를 삼았었습니다.
예.
안 그렇겠습니까? 이천십삼 년도에 이미 문제가 됐었어요.
그러면 이용주 의원님, 세대 분리가 돼 있는지 안 돼 있는지 주민등록만 제시하면 된대요. 그거 제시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지금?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걸 확인해서 제가 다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예. 전재수 의원님, 그러면은 지금 의심하시는 이유는 뭔가 이렇게 숨길, 캥기는 게 있어갖고 지금 이거 제시를 못하는 거다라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그 저는 상식적 수준에서 합리적 의문을 제기를 하는 것이고요. 제가 부산에서 선거 세 번을 떨어지고 네 번째 만에 당선된 사람인데 이 네거티브 하려고 이 이렇게 세 번 떨어져 가면서 이렇게 한 사람 아닙니다.
예, 예.
저는 팩트를 가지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이용주 의원께서 재산공개 고지 거부는 독립생계 유지를 하거나 또는 세대분리 또는이 아니고 독립생계 유지를 해야 되고 그리고 반드시 세대분리가 돼 있어야 재산공개를 거부를 할 수가 있어요.
네. 음.
자, 알겠습니다.
그리고
그 부분은 제가
알겠습니다. 아까 설명하셨어요.
이틀 전에 이틀 전에 국민의당에서 이틀 전에 국민의당에서 논평을 했습니다.
분명히 확, 분명히 확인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논평을 했는데 세대 분리에 대한 말씀은 한마디도 없으시고 독립생계 유지하고 있다. 이렇게만 말씀을 하셨어요.
알겠습니다.
자, 제가 또 하나,
주민등록표만 제출해 주시면 끝나는 문제입니다. 이 문제는.
자, 이용주 의원님 정리를, 답변 정리를 좀 해주시죠.
자,
예.
아니 동사무소 와서 주민등록증만 하나 저, 저 주민등록표만 하나 저 꺼내면 끝나는 문제를 왜 이렇게 며칠이 지나도록 이렇게 하지 않는 겁니까?
자, 자, 네거티브인지 여부는 이런 거겠죠.
어, 국민의당.
딸의 재산 공개를 하라는 것은 예를 들어 그럴 수 있어요. 안철수 후보의 딸이 뭐 숨겨놓은 재산이 많이 있다든지 아니면 안철수 후보의 재산을 딸 앞으로 옮겨놨다 그런 객관적 의혹이 있으면은 공개를 하겠죠.
예.
그런 근거 하나라도 있습니까?
그런 근거가 있습니까, 전재수 의원님?
아니, 예, 의원님, 동사무소 가셔서 주민등록표 하나만, 요즘 인터넷 발급도 됩니다.
음.
본인의 경우에는.
예.
그러니까 네거티브도 네거티브도 그걸 제기할 만한 합리적인 정황이 있어야 가능하지 않겠어요.
그것만 하시면 끝나는 문제예요. 끝나는 문제.
예를 들어 안철수 후보 재산을 재산을 딸 앞으로 옮겨놨다든지 아니면은 그 나이에 어울리지 않게 몇백억 개 재산이 있다든지 이러면은 뭐 국민들이 밝혀라 하겠죠.
아니, 재산공개 그, 고지 거부를,
국민들이 납득하지 않고 있는 거예요. 그에 대해서
자,
아니, 의원님,
문제제기에 대해서.
이용주 의원님, 그러면, 자, 제가 정리하겠습니다.
재산공개 거지 고, 의원님, 예.
제가 정, 지금 들으시는 분들이, 두 분 잠깐만요.
재산공개 자,
지금 들으시는 분들이 궁금하실 거예요. 그럼 이용주 의원님, 안철수 후보 딸의 재산이 상식적이지 않게 굉장히 많습, 많지 않습니까? 그거 아닙니까?
그렇지 않을 겁니다.
아, 그거 아니에요.
만약 그래, 그랬다면은 벌써 나왔겠죠. 벌써.
아, 그, 그러면 주민등록증 제시할 수도 있겠네요. 이제 문제가 불거, 예, 예.
아, 그렇죠. 어, 어, 화, 확인해 보겠습니다.
전재수 의원님, 뭐, 이게, 이게 숨길 만큼 뭔가 의혹이 있는 상황 아니랍니다.
네.
그럼 좀 기다려보면 되겠네요.
뭐, 예, 재산공개 고지 거부를 하시려면 세대 분리가 반드시 전제 조건으로 충족이 돼야지만 재산공개 고지 거부를 할 수가 있어요.
예.
이천십오 년도에 공직자윤리법을 엄청나게 강화한 법안을 대표 발의하신 분께서 고지 거부 요건을 두 가지를 동시에 충족을 해야 고지 거부가 가능하다는
음.
자,
알겠습니다.
거예요.
그 설명은 계속 지금 하셨고요.
전재수 의원님, 제가 하나 궁금해서 물어보겠습니다. 국민들이 관심을 갖고 있는 게 세대 분리 여부겠습니까? 아니면은 안철수 후보의 딸이 의혹의 재산이 있다는 이것이 관심 있겠습니까?
아니요, 의원님.
의혹을 받는 재산이 있는지가 쟁점이 돼야지 논란, 네거티브도 뭐고 하는 것이지, 국민 중에 세대 분리가 되어 있는지 안 되는지 그 관심 있는 사람이 있습니까?
아니, 의원님, 저는 네거티브를 하는 게 아니고요. 고지 거부를 하려면 두 가지 조건을 충족을 해야 되는데
음.
아니, 그러니까
왜 하나만
왜 하지
그것을, 그것을 국민이
승인하고 하나를 승인 안 하죠?
않느냐.
관심 있게, 관심 있어 하냐는 말이에요. 세대 분리 여부를
자, 두 분.
팩트만 말씀하시면
국민이 관심 있어 하느냐.
<laughs> 아, 두 분, 지금 같은 이야기가 계속 반복되고 있어서 제가 정리를 좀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전재수 의원, 즉 문재인 후보 캠프 측에서는 안철수 후보의 딸 문제, 딸이 왜 이 저 재산 공개를 하지 않느냐 이 부분에 대해 문제 제기를 했고, 국민의당에서 답을 이번 주 안으로 주실 수 있지요?
예, 드리겠습니다.
예, 그럼 그거 기다리도록 하겠고요. 지금 문, 국민의당에서 제기하고 있는 의혹, 문재인 후보 아들의 취업 특혜 부분에 있어서는 이게 사본인가 진본인가, 어, 민주당 측에서도 저 고용정보원 통해서 이 진위 여부 좀 확인해 주실 수 있겠지요, 전재수 의원님?
그동안 계속 확인을 했고요.
예.
얼마든지 할 수가 있습니다.
얼마든지 그것도 한번 국민들이 기대해 보겠습니다.
예. 네, 네.
양 후보 측에서 이것만큼은 해명해달라라고 제시하시는 문제 한 가지씩을 가지고 저희가 오늘 토론을 해봤습니다. 아, 두 분께 마무리 발언할 기회 이십 초씩 드리겠습니다. 먼저 저 전재수 의원님, 문재, 문재인 캠프입니다. 전재수 의원님 말씀해 주세요.
예, 저는 뭐 이 논란을 떠나서 부산에서 선거 세 번 떨어져 가면서 네 번째 만에 당선된 사람입니다.
<laughs> 예, 예.
이런 사람이 고작 근거도 없는 네거티브 하려고 국회의원 된 거 아닙니다. 우리 국민들께서 이게 정말 검증에 필요한 것인가 아니면은 그야말로 어, 그 악의적인 공세인가, 이건 국민들께서 잘 판단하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예. 문재인 후보.
간단한 겁니다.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문재인 후보의 후보 측 국민의당 이용주 의원님 이십 초 드릴게요.
예, 저희들은 저희들이 네거티브를 제기한 적이 전혀 없습니다. 문재인, 즉 문재인 후보의 아들 문제도 저희 당에 제기한 적이 없고, 자유한국당과 더불어민주당 공방간에 나온 이야기를 저희한테 물어본 것일 뿐인 겁니다.
음.
저희들은 결코 네거티브하지 않습니다. 합리적 근거가 있는 것을 의혹 제기를 할 수는 있어도 근거 없는 이런 네거티브 하지 않고 앞으로도 네거티브 하지 말고 정책 선거 하자는 거예요. 끝장 토론 하면 될 것을 왜 그럽니까?
예. 알겠습니다. 아, 끝장 토론하면 될 것을. <laughs> 또 끝장 토론으로 마무리를 지어주시네요.
국민의당 안철수 후보 선거대책본부 수석대변인 김경진 의원입니다. 어, 전재수 의원이 안철수 후보의 자녀 재산 공개 고지 거부와 관련해서 의혹을 제기했기 때문에 그와 관련해서 저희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전재수 의원이 안철수 후보의 딸 재산 공개와 관련해서 혹시 공개해서는 안 될 의혹이 있는 것이 아니냐라는 문제를 제기했습니다. 하지만 공직자 재산 등록법상 독립생계를 유지하는 경우에는 고지 거부가 가능하기 때문에 그와 같은 근거에 따른 것입니다. 안철수 후보의 딸은 이천이 년 구월 달에 미국으로 유학을 갔는데 당시 중학교 일 학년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천이 년 구월 달은 어머니인 김미경 여사가 의사로 재직하다가 워싱턴 주립대학 로스쿨로 법학을 추가로 공부하기 위해서 어머니가 유학 가는 과정에서 딸이 함께 미국으로 공부한 것입니다. 그래서 김미경 여사는 이천이 년부터 이천칠 년 하반기까지 미국에서 공부했는데 안철수 후보의 딸 역시 어머니와 함께 미국에서 중학교, 고등학교 과정을 계속해서 같이 공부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칠 년도 하반기에 김미경 여사가 한국으로 귀국한 이후에도 안철수 후보의 딸은 미국에서 학업을 계속했고 그 이후에 스탠포드 대학 박사 과정의 조교로 재직, 재직하면서 이천십삼 년도 회계연도 기준으로 약, 어, 한국 돈으로 삼, 삼천사백만 원, 이만 구천 달러 상당의 수입을 올렸습니다. 따라서 공직자 재산 등록법상 독립 생계 기준을 훨씬 넘는 소득을 올렸기 때문에 이 근거에 따라서 고지 거부를 한 것입니다.
현재 안 후보의 딸은 지금도 조교로 일하고 있습니다. 또 독립한 생계를 유지고, 유지하고 있습니다. 전재수 의원은 책임 있는 국회의원으로서 이런 아니면 말고라는 식의 의혹 제기를 한 점에 대해 국민 앞에 사과해야 합니다. 문재인 후보 아들의 공기업 특혜 취업과 황제 복무 의혹에 대한 물타기로 상대 후보의 딸을 거론하는 비열한 처사에 대해 국민과 함께 분노합니다. 참고로 안철수 후보의 딸은 서울 송파구에 있는 초등학교를 졸업했고 중학교 재학 중에 유학을 갔습니다. 현재 국적도 대한민국이고 미국 영주권은 신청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미국인으로서 살 아무런 미국 법상의 근거를 취득하지 않은 상태입니다. 안철수 후보의 딸은 한국인임에 대해, 대해 대단한 자부심을 느끼고 있, 있기 때문에 이런 영주권 신청 뭐 이런 점이 전혀 없었고 한국 국적을 잘 가-, 보유하고 있다라는 점을 말씀드리고 있고요. 어쨌든 남의 자녀에 대해서 아무리 대선 기간 중이지만 이런 식으로 근거 없는 험담을 하는 것은 그 정당과 그 후보 또 의혹 제기자 스스로 함량 미달임을 인정하는 행태라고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조사를 의뢰할 수 있도록 이렇게 강력한 공직자윤리법을 어, 대표 발의를 하시면서 하신 말씀이 뭐냐면 고위공직자는 더 높은 도덕적 잣대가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예. 예.
그랬는데 재산공개 고지거부를 할 수 있는 조건, 할 수 있으려면 두 가지 조건을 동시에 충족을 해야 되는데 세대 분리에 대한 해명은 하지 않으세요.
자, 알겠습니다.
이건 간단한 문제거든요.
그러니까 세대 분리,
주민등록표만 공개를 하시면 해명이 될 문제예요.
주민등록표 공개해서 세대 분리가 됐는지 안 됐는지를 좀 밝혀달라. 자, 국민의당 이용주 의원님 답변 주시죠.
그걸 안 하시고 계세요. 예.
자, 보겠습니다. 예, 세대 분리 여부에 대해서는 지금 제가 처음 들었던 내용이고요. 또 아마도 미국에서 조교로, 자,
아니 아니 제가 어제 기자회견을 했고 엊그제도 문제를 제기를 했는데 처음 들어도 언론에 엄청
아, 아,
자, 이용주 의원님 말씀할 기회 드리겠습니다.
보도가 됐는데
제가 어제 못, 어제 제가 언론을 확인을 못했던 거고요. 자, 독립생계 유지를 하기 위해서 미국에서 조교로 해서 수입을 얻었다는 부분에 대해서는 인정하고 있지 않겠습니까? 미국에서 소득을 얻기 위해서는 그쪽에 주소가 돼 있어야 될 겁니다. 그래서 아마도 주소를 옮겼을 가능성이 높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고 한다면은 세대 분리도 이루어질 것이다.
해외 유학생의 경우에는 세대 분리가 안 됩니다. 의원님.
뭐 설령, 설령, 그 모르겠어요. 세대 분리 여부와 관계없이 국민들의 가장 큰 관심사는
안전행정부의 운영 규정을 보세요.
이용주 의원.
독립생계를 했는지 여부가 그럽니다. 본인의 소득이 있었는지, 어떤 수로,
아닙니다. 두 가지입니다.
자, 잠깐만요.
세대 분리도 중요한
어떤 수로,
전재수 의원님, 이용주
조건 중에 하나예요.
자, 어, 자, 국민들이 궁금해하는 건, 국민들이 궁금해하는 건 이거예요.
의원 답변 듣고, 듣고 다 기회 드리겠습니다. 말이 엉켜서요.
딸이 별도의 소득이 있었냐 없었냐, 그 재산을 본인의 소득으로 생성했느냐, 이걸 관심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뿐만 아니라 공공공직자 현행 법에 따르면은 직계 존비속에 대해서 독립생계를 하면은 고지거부를 할 수 있게 됐었어요. 뿐만 아니라 이게 최근에 문제된 게 아니라 이천십삼 년도에도 문제를 삼았었습니다.
예.
안 그렇겠습니까? 이천십삼 년도에 이미 문제가 됐었어요.
그러면 이용주 의원님, 세대 분리가 돼 있는지 안 돼 있는지 주민등록만 제시하면 된대요. 그거 제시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지금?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걸 확인해서 제가 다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예. 전재수 의원님, 그러면은 지금 의심하시는 이유는 뭔가 이렇게 숨길, 캥기는 게 있어갖고 지금 이거 제시를 못하는 거다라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그, 저는 상식적 수준에서 합리적 의문을 제기를 하는 것이고요. 제가 부산에서 선거 세 번을 떨어지고 네 번째 만에 당선된 사람인데, 이 네거티브 하려고 이, 이렇게 세 번 떨어져 가면서 이렇게 한 사람 아닙니다.
예, 예.
저는 팩트를 가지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이용주 의원께서 재산공개 고지 거부는 독립생계 유지를 하거나 또는 세대분리 또는이 아니고 독립생계 유지를 해야 되고, 그리고 반드시 세대분리가 돼 있어야 재산공개를 거부를 할 수가 있어요.
네. 음.
자, 알겠습니다.
그리고
그 부분은 제가
알겠습니다. 아까 설명하셨어요.
이틀 전에, 이틀 전에 국민의당에서 논, 이틀 전에 국민의당에서 논평을 했습니다.
분명히 확, 분명히 확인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논평을 했는데 세대 분리에 대한 말씀은 한마디도 없으시고 독립생계 유지하고 있다, 이렇게만 말씀을 하셨어요.
알겠습니다.
자, 제가 또 하나,
주민등록표만 제출해 주시면 끝나는 문제입니다, 이 문제는.
자, 이용주 의원님 정리를, 답변 정리를 좀 해주시죠.
자,
예.
아니, 동사무소 와서 주민등록증만 하나, 저, 저, 주민등록표만 하나, 저, 끊으면 끝나는 문제를 왜 이렇게 며칠이 지나도록 이렇게 하지 않는 겁니까?
자, 자, 네거티브인지 여부는 이런 거겠죠.
어, 국민의당.
딸의 재산 공개를 하라는 것은, 예를 들어 그럴 수 있어요. 안철수 후보의 딸이 뭐 숨겨놓은 재산이 많이 있다든지 아니면 안철수 후보의 재산을 딸 앞으로 옮겨놨다 그런 객관적 의혹이 있으면은 공개를 하겠죠.
예.
그런 근거 하나라도 있습니까?
그런 근거가 있습니까, 전재수 의원님?
아니, 그 의원님, 동사무소 가셔서 주민등록표 하나만, 요즘 인터넷,
음. 자, 더불어민주당의 전재수 의원님.
네.
전재수 의원이 생각하시는, 그러니까 문재인 캠프에서 생각하시는 안철수 후보에게 꼭 듣고 싶은 해명은 어떤 겁니까? 어떤 검증입니까?
저는 간단하게 딱 하나만 해볼게요.
예.
딱 하나만.
딱 하나.
이거는, 예, 이거는 아주 간단한 문제거든요. 간단한 문제조차도 지금 해명을 안 하시는데, 우리 안철수 후보께서 이천십사 년도에 따님의 그 고위공직자 재산 등록을 하는데, 거기에 이제 따님 재산 공개 거부를 했어요.
뭡니까? 딸의 재산 공개 거부. 딸이 몇 살입니까?
어, 팔십구, 뭐, 아니, 프라이버시이기 때문에 뭐, 그것까지, 예, 뭐, 이십 대 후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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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 대 후반 정도 되십니다.
팔, 팔, 구 년생 정도 되죠. 나이를 가늠은 해야 되니까. 예, 예.
예.
근데 그 재산공개 고지 거부를 하시려면 공직자윤리법 시행령, 그 다음에 안전행정부 지침에 따라서 두 가지 조건을 동시에 충족을 해야 됩니다.
예. 어떤 겁니까?
하나는 소득이 있어서 독립생계 유지를 하든지 어, 하고 있고, 또 하나는 부모와 세대 분리가 돼 있어야 됩니다.
예, 예.
근데 어, 미국에서 어, 박사과정 조교로 일을 하면서 일 년에 사천만 원 정도의 수입이 있으니 독립생계를 하고 있기 때문에 고지거부를 했다라고만 해명을 했거든요.
예.
자, 그러면 세대 분리는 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세대 분리는 적어도 해외 유학생의 경우에는 세대 분리가 안 돼, 안 되는 것이 일반적이고, 그러지 않고 세대 분리가 가능한 것은 해외 취업을 하거나 또는 분가를 해가지고 결혼을 했을 경우에 세대 분리가 가능합니다.
예.
세대 분리가 되지 않고서는 재산 공개, 어, 고지 거부를 할 수가 없고요. 그 다음에 이 부분에 대해서 계속 해명을 안 하고 계시는데, 이천십오 년도에 안철수 대표께 후보께서 공직자윤리법 개정안을 어, 대표 발의를 하시면서 현행 공직자윤리법보다 한 백 배 정도 더 강도가 센 공직자윤리법 개정안을 대표 발의하셨습니다.
예. 안철수 의원이, 예.
그 내용에 보면 지금 현행 직계 존비속에 대해서 어디 회사를 다니고 있으면은 그 회사 입사 연월일, 그 다음에 회사 이름, 그 회사에서 직책, 그리고 받는 연봉, 그리고 그 연봉의 변동 사항에 대해서 공개를 하게끔 돼 있어요.
예. 예. 음흠. 예. 예.
그리고 더 나아가가지고 여기에 의심의 여지가 있으면은 법무부 장관에
음흠.